네, 지금 유튜브 편집 중인데 어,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죠. 근데 어, 이번 주 한 오 일째 해보니까 음, 아침에 일어나는 것보다 아침에 일어, 일어나서 그걸 하는 게 되게 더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. 그 좀 더 생산적으로 그 시간을 써야 되는데 막 존다기보다 뭔가 그냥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있는다든지, 핸드폰은 가급적 안 보려고 하는데 그냥 막 제가 컴퓨터로 공부하다 보니 컴퓨터로 딴 걸 찾아본다든지 좀 이런 시간들이 뭐 영에 가깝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좀 혹시나 한다면 뭐 강의나 좀 이런 뭔가 딴짓하기 어려운 그런 공부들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이번 주는 과제들이랑 발표 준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논문을 봐야 되는 상황이어서 막 뭐 단어 찾고 뭐 이러면서 좀 딴짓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내일도 오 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졸려. 자야지. 네, 내일 봐요. 안녕.